관중들은 여겨진대요. 추동각성의 원천으로. 관중이 있잖아요. 그럼 훈련이 잘 된 선수는요, 성취도가 더 잘 나와요. 뽐내고 싶으니까. <clears throat> 근데 연습이 덜 된 선수는 불안하니까 성취도가 떨어지게 됩니다. 자, 누구의 영향으로? 관객이 있고 없고의 영향으로. 이게 무슨 각성이다? 추동각성의 원천이다. 다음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heightened, 고조된 상태. 상태가 주어네. 상태가 주어죠. 상태는, 고조된 상태는, 추동각성의 고조된 상태는 is presumed, 그냥 seen하고 똑같은 뜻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보여진다. 추정되어진다. 용이하게 한다는 이야기는 향상시켜준다는 거예요. 용이하게 해준다. 수행을. 잘 학습된 그리고 단순한 기술을 수행할 때 아주 굉장히 용이하게 해준다라는 거죠. 관객이 있어. 학습이 잘 됐어. 그리고 기술 뭐 하는 게 어려운 게 아니야. 이러면 엄청나게 향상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그게 용이하다라는 뜻이에요. 자, 반대로 가볼까요? 그런데 기술이 잘 학습이 안 된 상태야. is not. 그리고 굉장히 뭐한 상태야? 복잡한 상태면, 굉장히 복잡한 상태면 각성에 있어서의 증가가 뭐 하게 된다고요? 그것의 수행을 방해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 두 단어가 반대인 거 아시겠죠? 용이하게 하다랑 요게 두 개가 반대인 거 아시겠죠? 요까지 이해되셨어요? 예. 추동각성이라고 하는 걸 함축적 의미로 물어볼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요번 삼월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함축적 의미처럼 좀 쉽게 답을 고르실 수 있으세요? Underlying, 기본적인, 근본적인 이라는 현재 분사예요. 근본적인 개념은 접속사 that 이하입니다. that 이하라는 거예요. 추동각성의 향상이, 추동각성의 증가는 도와줍니다. 방출을. 선수의 지배적인 반응의 방출을. 지배적인 반응의 방출이라고 하는 거 봐요. 반응들이죠. 약간 불안한 것도, 불안한 그 감정을 방출하는 것도 돕죠. 그래서 좀 안 좋게 되는 거잖아요. 좀 자신감 있는 그 반응을 또 방출하는 걸 돕기도 하죠. 그럼 좋아, 좋은 효과를 내는 거고요. 자, 두 가지 의미 아시겠죠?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 거. 그래서 지배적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그건 거예요.
숙련된 선수라고 번역할 겁니다. 다. 숙련된 선수의 경우에는 우리 뭔가 용이해질 것 같지 않아요? 그 선수의, 숙련된 선수입니다. 숙련된 선수의 지배적인 반응은 좋아요, 나빠요? 엄청 자신감이 있을 것 같아요. 여겨지고 있습니다. To be, 뭐뭐라고. 목적격 보어예요. 대체로 적절한 반응들이라고. 여기는 반응이죠. 올바른 반응이라고 여겨지게 됩니다. 요거 이해되셨어요? 좋은 반응이라는 거 이해하시겠죠? 숙련된 아이는 올바른 반응이다라고 하는 건 좋은 반응인 거예요. 대체적으로 좋은 반응이더라라는 거죠. 그냥 숙련된 선수예요. 숙련된 선수의 수행이라고 하는 것은 stand to는 seem to로 보시면 돼요. 보이다. 개선되는 것처럼 보인다. 관객들이 있으면 없으면. 자신감 있는 애. 관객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죠. 그쵸? 관객이 있는 상태여야지 뽐내고 싶잖아요. 더 잘 보이고 싶잖아요. 이렇게 됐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어휘 문제로 돼. 아, 이미 어휘 문제였었네. 그냥 absent 하면 안 된다 정도만 우리 적어놔요. absent 안 된다. 없는 거 아니다. 이 정도만 하고 넘어가요. 개선되어집니다. 좋아지는 거 맞고. 자, 이제 반면에요. 반면에 케이스가 경우라고 하는 선행사로 보시면 돼요. 어떤 경우에 라고 하는 거는 선행사로서 관계 부사를 유도한다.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면 돼요. 어떤 경우에 뒤에가 당연히 완전하겠죠. 그 선수가 is struggling, 노력하고 있는 중이에요. 기술을 마스터하기 위해서 여전히 노력하고 있다. 이 말 무슨 말이야? 습득하려고 여전히 노력한다는 얘기는 음, 숙련되지 않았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숙련되지 않았어요. 그러면 적절한 반응이에요? 부적절한 반응이에요? 부적절한 반응이겠죠. 부적절한 반응이 나타나는데 얘는 많이 해요. 많이. 아주 많이 나타나더라라는 거예요. 엄청 좀 두려워하고 막 떨고 막 이러더라라는 거죠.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병렬로 R. 그로 인해서, 그로 인해서 부적절한 반응이 많이 나타남으로 인해서라는 부사예요. 여겨지게 됩니다. 여겨지게 된다. 적절하진 반응이 지배적인 반응들로 여겨지게 된다. 이것도 이해됐죠? 예. 따라서 결과적으로 결론입니다. 결과적으로 onlookers 위에서는 spectators라고 했고 여기서 뭐라고 했고 onlookers라고 했다. 관객들은. 자, 초보자입니다. 숙련 안 됐죠? 숙련 안 됐죠? 얘를 좋아지게 해요? 나빠지게 해요? 나빠지게 하겠죠? 악화시키다는 단어를 위해서 뭐라고 했어요? 여기서 방해한다라고 표현을 했어요. 같은 맥락입니다. 악화시킨다. 따라서 그 선수의 기술의 수준 그리고 기술 자체의 complexity, 복잡성이, 단순히 아니라 복잡성이 결정할 수 있다. 무엇을? 인지 아닌지를. 관객이 도움이 될 때도 있고 방해가 될 때도 있는지를 결정해 준다라는 거예요. 자, 빈칸으로 어디가 가장 좋아요? 니네가 선생님은 어디 낼 것 같아요? 저는 앞쪽 또는 뒤쪽 둘 중에 하나 잡아서 내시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 그리고 적어 놓을까요? 주제글이라고 적어 놓읍시다. 여기다 주제글, 여기다 적을까요? 주제글, 주제글, 주제글이더라라는 거예요. 끝.